누구나 쉽게 사용하는 샤오미 드론 아이들이 좋아해요. 샤오미 미지아 V 팔십팔 드론은 뛰어난 성능과 사용 편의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이트케이 에이치디 카메라는 놀라운 화질을 제공하여 전문적인 항공사진 촬영에 적합합니다. 지피에스 기능 덕분에 비행 안정성이 뛰어나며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탈착식 배터리로 장시간 비행이 가능해 야외 촬영 시 큰 장점이 됩니다. 또한 저속 바람에도 잘 견디는 내구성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드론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V 백구십팔 지피에스 드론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포케이 해상도의 카메라로 아름다운 풍경을 생생하게 담아낼 수 있어 사진과 영상 촬영에 최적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조용하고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어 초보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은 휴대성을 높여주어 언제 어디서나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배터리 교체가 용이해 긴 비행시간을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드론은 뛰어난 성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